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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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고. 쩌다 잘 잤어? 알았어, 그만 밀어. <laughs> 우리 똥 다 쌌어. 일로와. 가자 가자. 쩌다야, 다리 물지 마. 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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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다. 가자. 이제 해, 해 떴다. 가자 가자 가자. 돌베개 베고잖아. 구름아, 베개가 편해? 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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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다. 기다려 쩌다야. 형 오줌 싸게. 기다려 기다려. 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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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쩌다. 아! 니네 형은 양이 아니다. 니네 형은 형이다. 양이 아니다. 리트리버다. 쩌다야, 니네 형은 양이 아니다. 안 돼.
쩌다야. 구름아, 이리와. 이리와. 가자. 쩌다, 이리와. 그리가, 이리와, 쩌다. 아이고, 내 진짜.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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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쩌다. 다리 들고 오줌도 쌀 짤고. 어? 구름이 데리고 와. 이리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구름이 데리고 와, 이리 와. 쩌다. 그만 물어.
쩌다! 구름이 어디 갔어? 어? 구름이 찾아와. 구름이 없어졌어. 찾아와. 쩌다.
구름이 데리고 와, 쩌다.
너 금방 발각돼, 쩌다한테. 어? 쩌다, 이리 와. 잘했어. 쩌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쩌다. 구름이 놓치지 마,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어디 갔다 왔길래 쩌다한테 잡혀왔냐, 구름아. 어? 네 신세가 어떻게 양이 돼버렸다, 양이 돼버렸어.
거기서 뭐하니 니들? 야, 귤 따먹는 건 안돼. 이리 나와, 구름아. 뭔데? 뭐가 있는데? 귤 따먹으려고 그러지 너 지금. 그만 먹어 쩌다야. 귤 좀. 이리 와, 이리 와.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쩌다야. 어허, 귤 따먹지 말고. 구름아, 귤 따먹지 말고 이리 와. 쩌다, 쩌다, 아, 쩌다. 쩌다 이리 와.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good boy. 쩌다야, 가, 형 찾아와. 형 찾아와. 형 어디 있는지 찾아와봐. 어디 있어 형? 구름이 형 어디 있는지 찾아와. 쩌다, 쩌다, 구름이 찾아와. 형 찾아와, 형. 저 앉는 거 봐, 저. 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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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찾아와.